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말하라. 아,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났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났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아, 그 주보에 나와 있습니다. 주보 뒷면에 아, 제가 설교를 아, 요약해서 아, 해놨습니다. 아주 쉽게 아, 해놨습니다. 오늘 말씀은 두 언약, 옛 언약과 새 언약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 보니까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아, 비유로 말씀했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을까요? 아, 첫째는 거기에 교훈이 있고 메시지가 있어요. 아, 그 비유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비유, 그 메시지가 있다. 메시지. 그거를 우리가 어, 잘 어, 캐치를 해야 돼요. 두 번째, 비유에는요 반드시 반전이 있어요. 역전이 있다. 역전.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갈과 사라가 나오죠. 하갈은 아기를 잘 낳아요. 근데 사라는 아기를 못 낳아요. 예. 그러니까 이 하갈은 어, 처음에는 아기를 잘 낳으니까 잘 나가는 것 같지만은 마지막에는 쫓겨났어요. 사라는 아기를 못 낳으니까 힘들지요. 고통스럽지요. 그러나 어, 이 약속의 어머니, 자유 있는 어머니가 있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잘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나 마지막은 멸망이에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처음에는 힘들어요. 예, 예수 믿는데도 왜 그렇게 힘든지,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예, 그런데 마지막은 영광이고, 마지막은 영생이고, 마지막은 천국이고, 마지막은 면류관이다. 그러니까 이 반전이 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도 탕자 비유가 나오죠. 예. 그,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 재산 가지고 집 나가서 허랑방탕해가지고 아버지 재산 다 말아먹고 이제, 어, 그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버지한테, 에, 돌아왔어요. 그래서 아버지, 나는 아버지 아들 될 자격이 없습니다. 품꾼으로 써주세요. 어, 그랬더니 아, 아버지가 그게 웬 말이냐? 너는 죽었다가 살아난 내 아들, 잃어버렸다가 얻은 내 아들이라 하면서, 어, 그, 어, 새 옷과 새, 새, 어, 가락지와 새 신발 신겨주고, 어, 잔치를 베풀었잖아요. 그런데 큰아들을 보세요. 큰아들은 늘 아버지와 함께 있어요. 아버지와 함께 일을 했어요. 그런데 큰아들은 집 밖에만 있지 집 안으로, 아버지 안으로 안 온다는 거예요. 예. 겉으로 보기에는 큰아들이 나은 것 같지만은 큰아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아버지 안으로 안 들어오고 밖에서 죽도록 일만 하고 불평과 원망이 많아요. 예. 그러나 둘째 아들은 비록 아버지 재산 말아먹었지만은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아버지가 다 용서하고 아들로 맞아줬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쓰러지고 넘어지지만은 늘 아버지께 돌아가서 회개하고 아버지께 돌아가기만 하면은 아버지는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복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지금은 힘들지만은 이제는 우리가 정말 밑바닥까지 내려갔으니까 더 이제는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반드시 어려움이 있고 고난, 그거를 끝까지 잘 참아야 돼요. 그러면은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어, 사람도 보내주시고 부흥시켜 주세요. 예.
아멘.
그리고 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 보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에도 어, 그, 어, 너희는 이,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 너희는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것이다. 신명기 이십구 장 사 절에 나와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깨닫는 마음과 듣는 귀와 볼 수 있는 눈은 주지 않았다. 왜 그러냐면은 교만하니까 그래. 교만하니까. 이게 교만하면은 모른다 이거예요. 교만하면. 예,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겸손하면은 깨달아요. 근데 마음이 교만하면 깨닫지를 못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겸손해. 대통령도 말씀 앞에서 겸손해야 돼요. 예. 뭐 대통령도 어, 교만하면은 어, 예수님 모르고 결국 지옥 가는 거죠. 그래서 어, 옛 언약과 새 언약을 어, 비교해서 말씀했습니다. 거기 어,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 옛 언약은 하갈이다. 하갈. 아, 그 사라의 첩이죠. 그러나 아, 새 언약은 아, 사라다. 이 옛 언약과 새 언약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 칠 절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아, 옛 언약은 율법이다 이거예요. 아, 의문이고 율법이고 그거는 죽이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새 언약은 어, 영의, 어, 영의 성령이다. 어, 성령으로. 성령은 살리는 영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어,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 언약이 일꾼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님을 믿고 의지할 때 성령님은 늘 우리를 살려준다 이 말이에요. 살린다 이 말이에요. 또 그 옛 언약은 어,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이죠. 어, 그리고 새 언약은 사라가 낳은 어, 이삭이죠. 그리고 옛 언약은 율법을 의미해요. 새 언약은 은혜를 의미해요. 은혜, 은혜. 예, 그러니까 율법은 너는 죄인이야. 아, 너는 죄인이야. 어, 그러지만은 은혜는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부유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그 어, 신앙생활도 율법적으로 하는 사람은 기쁨이 없어요. 그러나 은혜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늘 기쁨이 있다 이 말이에요. 나 같은 거 정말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나 같은 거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God 하면서 늘 기쁘고 감사하다 이 말이에요. 왜? 나 같은 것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은혜로 신앙생활해야 돼. 또 신의 어, 그 옛 언약은 시내산 어, 그, 어, 그 모세가 받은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의미하고 어, 그 옛 새 언약은 예수님이 갈보리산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옛 언약은 땅에 있는 예루살렘.
이 땅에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 그 그림자야, 그림자. 율법은 그림자. 그리고 어, 하늘, 어, 새 언약은 어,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 하늘에 어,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 하나님 나라가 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는 하나님 나라가 이제는 우리 마음속에 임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그 말씀대로 살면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내 안에 의와 평강과 기쁨이 넘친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말씀대로 살고 뜻대로 살면 내 안에 기쁨이 넘쳐, 마음이 평안해요. 어, 그리고 막 의가 넘쳐, 의가 넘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옛 언약은 어, 종과 주인, 어, 새 언약은 아들과 아버지. 예, 그러니까 종과 아들은 하늘과 땅 차이. 예, 종은 그 마지못해 그냥 어, 벌 받을까봐 억지로 해요. 예, 그러나 아들은 기쁨으로 어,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그냥 자유롭게 하는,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는. 예, 왜? 아니 뭐, 어, 하나님이 내 아버지니까. 예, 아니 아들 딸이 집에 왔는데 막 엄마 아빠 무서워서 벌벌 떨고 그러면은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무엇이든지 에, 기쁨으로 어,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유롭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또 그 옛 언약은 모방, 아, 그러나 새 언약은 아버지의 성품을 가지고 태어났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어, 성령, 어, 새 성품, 어, 새 사람, 아버지의 성품을 우리에게 주셨대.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어, 잘 믿으면 믿을수록 어, 사랑하고 어, 용서하고 섬기고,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성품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어, 그 옛 언약은 가난을, 어, 새 언약은 부유함. 어, 하나님께서 때로 어, 우리를 훈련하기 위해서 고난, 그 가난을, 어, 물질적인 어려움을 주시지만은 우리가 정말 훈련을 잘 받고 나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유함을 주신다. 왜냐하면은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보면은 어, 예수님이 가난하게 되시면 우리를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그랬다 이 말이에요. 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 아들이지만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하게 되시, 왜? 우리를 부유하게 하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어, 주님이 그 가난하게 사셨다 이 말. 그래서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살고 말씀대로 살면 부유함을 주신다. 또 옛 언약은 육의 어머니, 새 언약은 영의 어머니인 어, 성령님. 그러니까 육의 어머니는 부족함이 많아요. 육의 어머니는 어, 자녀를 사랑하지만은 때로는 막 화를 내고 어, 야단치고 막 그러지만은 성령님은 어, 정말 우리, 우리 영, 영의 어머니다 이 말이에요. 어머니. 그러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우하셔요. 우리 성령님은 얼마나 겸손하시고 온유하시고 어, 정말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어머니와 같이, 성령님은 어머니와 같이 따뜻하고 어, 물어보면 가르쳐 주시고 어, 우리를 영원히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우리 인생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이 말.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늘 성령님을 사모해야 돼. 성령님, 예, 성령님을 예, 가까이 해야 된다 이 말. 이번에 지난주에 우리 구경평 목사님도 그 하루 참석하셨지만은 그 우리 디오씨 교단 아, 그 뉴처치 세미나 아, 갔는데 그 거기서 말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성령의 친교, 성령의 코니온, 코이노니아. 이것이 성령의 코이노니아가 성경에 무려 열아홉 가지로 쓰여 있어요. 그만큼 성령의 코이노니아가 다이나믹하다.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성령을 통해서 이웃과 교제하고, 성령을 통해서 모든 걸 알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사 주시고, 어, 그래서 그 우리가 모일 때마다 성령의 코이노니아를 할 때 정말로 그, 어, 성령 안에서 성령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어, 진심으로 사랑하고 우리가 삶을 나누고 말씀을 나눌 때 거기에 풍성함이 있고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이죠. 또, 어, 그 옛 언약은 내가 하는 거야. 내가, 내가 하는 거야. 어, 나를 믿고. 그러니까 그 예수를 믿어도 나를 내세우는 사람은 그 옛사람, 율법적으로 사는 거야. 그러나, 어, 그, 어, 새 언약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 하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내 가정, 어, 그 주관하시고 우리 시온성교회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런데 그 어떤 사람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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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그 하나님 믿고 순종만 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죠. 목회도 내가 하려고 하니까 힘들고, 자녀 교육도 내가 하려고 하니까 힘들고, 어, 어, 그 직장 생활도 내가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죠. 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면 성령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또, 어, 옛사람은 어, 그 핍박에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죠. 오늘 말씀에 이십구 절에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어, 그 박해한 것 같이 그 이제도 그러하리라. 그러니까 지금도 육의 사람이 성령의 사람을 핍박해. 하갈이 그, 어, 그 이스마엘을 낳으니까 그 집주인 사라를 핍박하고 또 그, 어, 이제 이삭이 태어나니까 이스마엘이 이삭을 그 핍박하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을 핍박해요. 육의 사람은요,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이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힘들게, 마음 아프게, 괴롭게. 예. 왜?
성령으로 살지 않으니까. 그러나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늘 내가 져주고 양보하고 손해보고 남을 사랑하고 섬기고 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핍박을 받지만은 마지막은 영광이다. 그래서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마지막은 영광이고 승리고 천국이고, 어, 그리고 면류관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끝까지 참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어, 그 다음에 보면은 어, 육의 사람은 쫓겨난다. 쫓겨난다. 예. 그러니까 오늘 어, 삼십 절에 말씀했죠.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왜 그러냐? 그 어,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한다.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은 믿음으로 살지 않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 뜻대로 살지 않고 성령 따라 살지 않으면요, 쫓김을 내쫓임도 받을 수 있다 이거죠. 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와 있죠. 예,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병 고치고 귀신 내쫓고 어, 뭐, 어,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 누구야? 나 너 몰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모른다고 하시면은 지옥 가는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파들이 그런 말하죠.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우리가 구원받았어도 끊임없이 성령님과 교제하고 그 성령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아야지. 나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난 내 맘대로 살아도 돼. 천만의 말씀. 예, 우리가 늘 그 성령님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과 교제하고 그 성령님의 뜻에 순종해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구원받았어도 내 맘대로 살면은 예, 쫓김 당한다 이거. 그러나 하나님 자녀는 상속자다. 상속자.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아요. 예, 하나님의 그 예수님과 함께 모든 것을 상속받는, 예, 상속자다 이 말. 다시 말해서 종은 재산 관리인이에요. 그러나 아들은, 어, 예수님과 함께 모든 것을 다, 어, 상속받는다는 것이죠. 예, 또 이 종은 나라와 땅이 없어요. 그러나, 어, 그, 어, 새 언약 성령으로 사는 자는 나라와 땅이 있다. 이 말. 다시 말해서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요, 남에게 영향력을 미쳐요. 예. 누구에게 지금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까? 예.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한 사람이라도 설령 자기 자녀한테라도 영향력을 미쳐요. 예. 참 희한해요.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자기 안에 있는 것을 주는 거예요. 정말로 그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누군가에게 영향력을 미쳐요. 예. 가정에 가면 자녀에게 영향력 미쳐요. 직장에 가면 직장 사람한테 영향력을 미쳐요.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다 이 말이에요. 나라다. 그러나 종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뭐 일하고 월급만 받고 가면 그걸로 끝이에요. 예.
또 육으로 사는 사람은 자기 힘으로 살지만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은혜로 산다. 은혜로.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은혜로 살아요. 내 힘으로 살면 힘들어요. 그러나 그 말, 은혜로 살면 기쁘다. 그리고 그 육으로 사는 사람은 미래가 없고 먹고 그날 그날 먹고 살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 살아요. 그러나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미래가 있고 미래를 기대하며 살아요. 야, 이 내가 이 훈련이 끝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뭘 주시려나? 아, 이것이 끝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뭘 주시려나? 기대가 있다. 미래를 기대하고 꿈꾸며 산다 이 말. 그러나 그 종으로 사는 사람은 그냥 그날 그날 미래가 없어요. 비전이 없어요. 그날 그날 하루하루 그냥 먹고 살기 바쁘다 이 말. 우리에게는 비전이 있고 꿈이 있어요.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요, 어, 기대가 있고 꿈이 있고 비전이 있고, 아, 이, 이것이 끝난 다음에는 하나님의 어떤 복을 주시, 이 고난이 끝난 다음에 하나님의 어떤 복을 주시려나 기대가 있다 이 말이에요. 기대가. 왜 그러냐면 우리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복 주시고 좋은 거 주시기 때문에. 또 육으로 사는 사람은 자기를 즐겁게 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요. 그러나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요. 그러니까 육으로 사는 사람은 그냥 자기밖에 몰라요. 그냥 자기한테 도움이 되면 하고 도움이 안 되면 안 해요. 그냥 자기를 기쁘게 하게, 자기 육을 기쁘게 하게. 그러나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늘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뜻을 이룰까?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를 포기한다 이 말. 또 육으로 사는 사람은 내 안에 내가 살아요. 그러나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요. 그래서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늘 나를 부인하고 오직 예수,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내세우고 예수님을 높이고, 어, 그 세례 요한이 말했잖아요. 그는 흥해야 하겠고 나는 망해야 된다. 어, 나야 어떻게 되든 주님만 흥하고 주님 나라만 어, 왕성하면 되는 거예요. 어, 왜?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 나라니까. 그리고 어, 육으로 사는 사람은 결국은 하나님과 떨어져 살아요. 그러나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어, 그 옛 언약으로 사는 사람은 육으로 살고 어, 새 언약으로 사람은 어, 성령으로 살아요. 그러니까 어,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시기 때문에요. 어, 그 육과 영이 내 안에 함께 에, 거할 수가 없어요. 어, 어, 로마서 팔 장 어, 그, 그 육 절에도 나와 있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어, 로마서 팔 장 구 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아, 그러니까 어, 육과 영은 같이 살 수 없어요. 다시 말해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려면 육을 포기해야 된다. 육을 내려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성령은 어, 거룩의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따라 살려면 늘 나를 부인하고 나를 포기하고 나를 내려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성령님과 어, 동행할 수 있어요. 내 거 챙기고 막 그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살려면 어, 성령님과 교제할 수 없고 어, 동행할 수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어, 율법으로 살지 아니하고 은혜로 살고 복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산다 이 말이에요. 내, 내 생각, 내 고집, 내 힘으로, 내 능력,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 예수님, 예수로, 예수여, 성령으로. 어, 그래서 늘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님과 교제하고 그분의 뜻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면 나머지 문제는 주님이 다 책임져 주셔요. 우리가 할 일은 어떻게 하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룰까? 어떻게 하면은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고, 어떻게 하면은 정말 믿음이 연약한 자를 세워줄까? 우리는 그 일만 힘쓰면 나머지 자녀 문제, 물질 문제, 건강 문제, 미래 문제, 노후 문제는 아버지가 다 책임져 주셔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예, 예수 믿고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늘 성령님 사모하고 그분과 교제하고 정말 늘 그 예수님 마음으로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귀하게 여기고 영혼을 세워가고 어, 그럴 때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그래서 어, 그 성령을 따라 말씀 따라 살면 우리 가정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우리 교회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직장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어, 어, 결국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 하나님 나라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 그것이 하나님 뜻이므로 우리는 정말 이제는 나는 죽고 예수로 오로지 내가 아니라 하나님 내 욕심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합시다. 정말.